네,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푸비 환자분 맞으시죠? 오늘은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? 아, 식사하실 때 전반적으로 좀 욱신거리세요? 좋아요. 그러면 여기 베드로 뒤로 쭉 누워주세요. 제가 전반적으로 치아 상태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. 환자분 크게 아 한번 해보실까요? 네. 조금 더 크게. 네, 좋아요. 환자분 앞쪽에 보이시는 거울 한번 보실게요. 군데군데 검은색 보이세요? 이 부분이 다 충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치아 사이사이에 치석이 많이 껴있어요. 고객님 최근에 스케일링 언제 하셨어요? 아, 좀 되셨어요? 1년에 한 번씩은 해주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오늘 혹시 이후에 스케줄 있으신가요? 없으세요? 그럼 제가 오늘 전반적으로 충치 치료하고 스케일링까지 받아갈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릴게요. 스케일링 끝나고 어떻게 칫솔질 하는지 바른 칫솔질법도 알려드릴게요. 충치 치료하기 전에 간단하게 상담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치아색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다른 환자분들은 이렇게 스마일 라인 앞에 치아가 많이 보이는 부분은 하얀색 치아를 많이 하시고 어금니 쪽에는 이런 조금 더 어두운 색상으로 많이 하시거든요. 그 이유가 이 하얀 치아가 조금 더 가격이 있어요. 요거는 50만원, 이거는 35만원. 그럼 제가 설명해드린 대로 해드릴까요? 네. 그러면 조금 충치 상태를 좀 더 자세하게 보고 부분적으로 마취 들어간 다음에 시술 시작할게요. 네, 환자분 천 덮어드릴게요. 크게 아 한번 해보실까요? 네. 충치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
환자분 오늘 이렇게 총 8군데 치료 들어갈게요. 오늘 충치 치료가 조금 깊어서 마취 군데군데 좀 해드릴게요. 네, 따끔, 따끔, 네, 따끔. 네, 마지막이에요. 따끔. 환자분 오른쪽으로 이거 조금 돌려주실게요. 네, 좋아요.
네, 환자분 이제 위쪽 치아 진행하겠습니다. 아프시면 왼쪽 손 들어주세요. 네, 환자분 충치 치료는 말끔하게 됐어요. 네, 이제 치석 제거 좀 도와드릴게요.
네, 환자분 치석 제거는 마무리됐고요. 간단한 칫솔질 도와드릴게요.
네, 환자분 치료는 잘 마무리됐고요. 귀가하실 때 약이랑 그리고 올바른 칫솔질 전달해드릴게요. 고생하셨어요. 입 헹구고 자리에 앉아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환자분 오늘 아프지 않으셨어요? 아, 다행이네요. 그러면 오늘 귀가하시기 전에 간단하게 칫솔질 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. 네, 보통 칫솔질은 이렇게 가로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 잇몸 위에 시작하는 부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치아 하나하나 이렇게 닦아준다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좋고, 되도록이면 칫솔물 작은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이해되셨을까요? 환자분 충치 치료한 부분이 좀 많아서 집에 가셔서 조금 욱신거리는 기분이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진통제 주실 텐데 이거 제가 처방해 드릴게요. 알이 조금 커서 물 많이 드시고 하나 드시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. 6개월 뒤에 다시 재검진으로 뵐게요. 네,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